안녕하세요, 카니입니다. 새벽에 가족들 몰래 녹음하고 있고요. 일단 약팔이 영상 맞습니다. 퀸 fireball을 극대화하는 조합으로 좌법사, 우레온 장착해주고 법사는 스킬 쿨 타임 감소 효과, 레온은 스킬 사용 후 데미지 증가라고 되어 있는데 좀 이상합니다. 아무 스킬이라고는 되어 있는데 어째서인지 퀸의 X snipe 이후에는 데미지 증폭이 안됩니다. 스쿼드의 스킬을 사용 후에만 데미지 증폭이 되는데요. 그래서 스킬 사용 순서는 냅다 화살부터 갈기면 안되고 fireball 먼저 사용 후 X snipe를 써주세요. 지속시간이 3초라 히어로 바로 두 번 맞추기 빡세니 에임 연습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fireball 데미지는 990, 그리고 불타는 데미지 600, 피해 증폭된 X snipe는 1800, 1800으로 평타 몇 대만 추가하면 상대를 바로 가버리게 할 수 있습니다. 라인업은 초반에 스킬을 난사하고 싶으면 저처럼 하시고 첫 스쿼디는 맥스나 러프스, 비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게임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자, 설명이 감사하다면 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 야야야야, 아니 시작부터 동굴이 되어 있는데? 아유, 뭐야 이거. Fireball 쓰면은, 자, 가드가 한 대 맞고 안 죽다가 불타서 죽죠. 저게 추가 화상 데미지예요. 진짜 요즘 스버 힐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힐 유닛 반드시 뽑아주고요. 자, fireball로 괴롭혀줍니다. 자, 계속해서 스킬로 괴롭혀줘. Fireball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상대 스쿼드 계속 잘라주고요. 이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모토목으로 덤비다가 갑니다. 오우야, 저거 호그라서 조심해야겠습니다. 마법사, 그래, 강화시켜주자. 그리고 요즘 스버 답답해가지고 못하겠다는 분들 꽤 계십니다. 치킨 넣으세요, 치킨. 자, 요거는 스킬 데미지로 딜을 넣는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깔끔하죠? 오우야, 근접하면은 바로 축소. 요즘에 보통 근접하면 겁나 아프거든요? 아야야야야. 오케이, 좋아요. 네, 유닛 좀 뽑아야겠다. 너무 안 뽑았다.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스킬 쓰고 스킬 데미지도 강화 증폭되는 것 같지 않아요? 이런 큰 몹 잡을 때는 반드시 스킬 써줘야 추가 데미지 더 들어가게. 레온 파워 능력. 요런 거는 너무 쉽죠, 잡아주는 거. 슬슬 궤도에 오른 것 같은데 바바킹이랑 싸워도 되겠는데? 이거 사람이거든요? 자, 뭐야, 사람 아닌가? 오라라? 뭐야, 둘 중 하나는 사람이었어. 지금 죽은 사람이나 저 나중에 죽은 사람. 상대방도 아초퀸이군요. 방금 화살 날라온 거 봤죠? 진검승부 한번 가보자. 자, fireball로 견제해주고요. 자, snipe 좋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아, 예측으로 했는데 상자를 먹었네. Fireball nice. 확실히 스킬 들어가고 난 다음에 데미지가 확 들어가지 않나요? Fireball nice nice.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아처퀸 빌드. 아니, 저격인가? 허허, 곤란한데. 허허, 아니 같은 방송인끼리 저격한다고? 일단은 제가 거래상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배터리 없다. 잠깐만. 자, fireball. Fireball 불타는 데미지 꽤 괜찮죠? 아니, 와! 이 자식아 죽어! 와, 이게 안 죽어? 와, 제 사람인데. 아, 아깝다. 바로 킬 딸 수 있었는데. 아, 까비. 아, 근데 여러분, 의무병을 넣으면 단점이 있음. 초반 힐이 너무 어려운데요? 초반 힐이 너무 어렵다. 잠깐만, 쟤 나 따라오는데? 이 자식아. 들어오는 거 다 보여, 이 녀석아. 역시 축소마법이 GOAT입니다. Fireball 축소마법 꽤 괜찮죠? 자, 헤비 넣어가지고, 예예. 원거리 체력들 늘려줍시다. 근데 뭐 적용받는 거 얼마 없네요.
아니, 클레즈는 망설이지 않고 아처퀸을 올렸다고요? 맙소사. 자, 나 강할 때 패주는 건 국룰이죠? 다행이다. 오! 근데 이거 스키, 오, 나왔다. 드디어 메딕. 그죠? 아처퀸 지금 제가 노강인데 꽤 괜찮은데요? 지금 fireball이랑 쓰니까 DPS 장난 아니야. 그리고 메가 포션 중간중간에 이렇게 먹어주는 거 미쳤습니다. 거래상도 메타 맞는 것 같은데 이거. HGU네요 상대. 아야야야. 아니, 퀸 딜 미쳤는데요? 자, 만반의 러프스 준비해 갑시다. 나머지 애들 합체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괜히 센터 있다가 저거 맞지 말고. 쟤 잡았네? 상대방 fireball 피해주고요. 야, 이 자식아, 되겠냐? 아, 두 번 졌죠, 저한테. GG. <laughs> 이제 영웅 캐릭터가 메인이고 나머지를 보좌하는 걸로 맞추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정답입니다. 저도 그래서 마법사로 퀸 스킬 cool time 줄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온으로 능력 쓸 때마다 파워 강화해주고 이동속도 늘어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겁나 좋긴 하다, 비가. 확실히 좋네. <laughs> 아니, 다르긴 하네요. 좀 DPS가 다르다? 바로 느껴지긴 하네요. 초반 스킬 같은 거 아끼지 말고 바로바로 써야 돼요.
어우야. 아니 이거 <laughs> 아우, 돼지 오면은 무조건 못 잡더라고. 자, fireball 날려주면서, 아, 화살은 빗나갔다. 이 녀석아 바로 앞에서 저걸 먹으면 어떡하니. 스킬 쓰고 나서 데미지 증폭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레온. 저는 그래서 레온은 못 빼겠습니다. 초반에 레온 B 괜찮은데? 자, 치킨은 한 마리 넣어주고 쓰고요. 넣어주고 쓰다가 그냥 죽으면 버려도 됨. 그러니까 이 스킬 쓰고 데미지 증폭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 센터로 또 올 사람 어딨나? 이건 봇인가? 아니네요. 변수가 많아서 럭키드랍보다 재밌어요. 그죠? 럭키드랍은 완전 운빨이었고 지금은 좀 전략적으로 할 만한 게 늘어난 거죠. 오, 좋아. fireball 미쳤는데? 이거거든? <laughs> 아처퀸은 진짜 스킬 데미지로 비비면 될 것 같습니다. 시원시원해요. 그럼요. 또 클래시 로얄 출신 fireball 잘 쓸 수밖에 없거든. 와, 이거 돼지는 못 다가가? <laughs> 아니, 돼지는 도주형 스킬 특화예요. 아, 봇이 남아있었네. 잘 먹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부스터도 넉넉하고 레온이 스킬 쓰면은 이동속도 버프 주거든요. 이렇게 따라잡아 볼게요. 아니, 근데 이거 미쳤다. 돼지 못 따라간다. 이렇게 따라가 보죠.
오케이, 상대방 가로질러다가 이렇게 레온 패시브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기가 막히죠? 네네, 레온이 스킬 쓰면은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아까 그냥 땅에다가 스킬 날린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어때요? 파이어볼 아처퀸 빌드 개좋다 인정?